어, 잘 모르겠는데요.
아까 그 조금이라는 게 뭔지 얘기해 주세요. 궁금해요.
아, 아, 조금, 뭐라 해야 되지? 어, 조금 저를 이뻐해주는 그런, 그게 단점이죠. 좀 사랑으로 괴롭히고 쉬고 그런, 그런 게.
아유, 아, 그걸 지금 해석했습니다. 제가 다 해석했고요. 자, 일단은, 일단은,
아, 저 울주군청의 이효진입니다.
네, 팀 이적하고 잘 지내고 계세요?
네.
네.
효진아,
네, 선배님, 안녕하십니까.
어, 이제 애 나오니까 경험해봐.
아, 알겠습니다.
어, 너 애 낳고 운동 병행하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 이거 꼭 좀 경험해봤으면 좋겠다.
행복합니다. 네. 아, 아, 네, 재밌을 것 같아요. 네.
깜짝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. 이효진 선수 좀 어땠어요?
효진이요?
네.
효진 재밌죠?
재밌죠?
그러니까 뭔가 장난치면 그 리액션이 좋아요.
네.